방관 잘 봐요 앞에.
럽 애니로 살아있습니다.
쟤네들은 그 바코드 분들은 이제 에티켓이랑 뭐 다른 외국인 연합들이랑 같이 있었나 봐요. 그래서 걔네들이랑 같이 싸우려고 이제 알잘딱을 했는데 그 외국인들이 말을 안 들이고 그냥 도망갔대요.
아.
이거 해.
네. 여기 2파티 분들이 아웃 쳐주시고 1파티 분들 여기 ping에서 상계에서 스카우트 한번 볼게요. 몹 잡아주시고.
이 파티 봅시다.
네. 뭐 하늘 주세요.
Spread, spread.
네.
물리는 거 조심. 그리고 저기 비건님 north west 한번 봐줘요.
네.
나도 화났어.
시너지 full brawl인 것 같아요. 얘네들은.
네. Full brawl full 지연 잘해주시고 inside 들어온 거 잘 쳐내주세요. 네, 카운즈 커요 지금. KS 연합이 다 와서
레벨이 40.
저기를 다시 먹으려고 가는 것 같아요. 본대 기다리고 있어요. 저희는 그래서.
애니 스카우트 하나 있습니다. 인싸 시너지.
네. 네, 저도 개인적으로 fight를 보러 가고 싶은데 지금 본대 call이 <clears throat> regear해서 또 쟤네들이랑 큰 blob이랑 싸울 거라 티켓 1파티 티켓 go go 2파티 조심하시고 1파티 티켓 go go North west.
네.
누가 우리를 공격한다.
저희 quicksands로 갑니다. 저희 north east, north east 바로 2파티 전부 north east. 그만 치고 north east 바로 north east.
네.
<laughs> 아프 먹고 싶었는데.
까비 까비 까비.
뭐죠 방금? 귀여운 척 뭐죠?
귀여운 척이 아니고 귀여운 겁니다.
확인.
대신에 여친 단속 좀요.
돌린이 앞으로 좀 귀여워해도 되나요?
아이 맙소사.
아니요. 멈춰.
저 quicksands 존인.
뒤에 없는 거 아니에요?
네, quicksands 존인 2파티 조심하고.
나왔다.
아, 언론 와.
그의 딜 나왔다.
적어도 연합체는 안 보는구나.
1파티 왕관 이쪽, 1파티 왕관 이쪽.
SE로 SE로.
넌 뭐야?
SE hold, SE hold, SE 입구 hold, 게이트 hold. 여기 시너지 한 명 있거든요. 뒤로 꺾을 거예요. 전체 디마 한번 잡아보자. 전체 디마. 전체 디마 올라간다.
봤어요?
노스에서 올라간다. 자, back mount.
파티 아님?
촉 좋은데?
저 비건님, 살리님 먼저 들어가서 안쪽 상황 말해주고 저희 안에 싸움 나면은 저희 바로 들어갈 겁니다. 저희 hold, 게이트 hold, 전부 게이트 hold. 저 왕관까지 오세요.
Hold position.
왕관까지 오세요. 왕관까지. 왕관까지 와서 전부 zone in 준비.
체크할게요.
아, 좀 퍼지자. 예, 좀 퍼지자. 좀 퍼지자. 왕관에 좀 퍼지자. 밤 조심 퍼지고.
시너지
여기 있고. 자, 디펜 분들 왕관으로 와봐요. 디펜 분들 왕관으로 오시고, 왕관으로 와서 이 왕관 영역 안에서 조금 퍼져가지고 디펜 할 준비하시고, 나머지 분들 왕관으로 와서 spread. 왕관에 spread 하던 분들한테 bomb 꽂히면 거기에 바로 디펜 해주세요.
윤주에 blob 없습니다.
네.
어허. 어허. 그만.
델타 오케이. 우리 zone in, zone in, SE zone in, SE zone in.
가장 가장.
싸우자. 다 죽여.
저기 살리님, 비건님 NE 넘어가서 싸우는 거 확인해 주시고.
네.
<clears throat> 저희 NE hold. NE hold.
캐슬에 kill 뜨네요 지금 막.
네, 살짝 spread. 뭐야, 그 info 좀 따주실래요? Stat 해가지고.
아주 흥분했어.
방금 south PH 터져서 그아 내려갔어요.
네. 전체 zone in, 전체 zone in, 전체 zone in, 전체 zone in.
가자.
공성인 거죠?
네.
오케이, 확인.
지우지.
와, 불나빠.
유지랑
9레벨.
네, 잡콜 껍시다.
하운즈 있어요.
왕관 옆에 와서 디마.
왕관 옆에 와서 디마. 대기 대기 대기. West spread, west spread, west spread.
하운즈 말고 another 혼란 9레벨.
옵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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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옵차. 자, east, south east 3 2 1.
Nice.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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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South로 back, south back, south push, south push, south push, south push. 왕관 보고 south push, south push, south push, south push.
KS 완전히 뺐어요.
엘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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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엘바. 이 파티 east 3 2 1. 이 파티.
얘네 쭉 빼는 중.
빼고. 자, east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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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ast로.
Left call on.
Over the wall 조심, over the wall 조심, over the wall 조심.
들어와 있는 거 QW.
밑으로 내려, 밑으로 쭉쭉 push, south east 쭉쭉 push.
South east 이제 얘네 hold, 얘네 hold.
왕관 push, south push, south push. 쭉 내려와, 쭉 내려와.
지우개 9레벨, 지우개 9레벨.
Push 더, push 더, push 더, push 더, push 더. 더 push, 쭉쭉 push, 쭉쭉 push, push. 자, south 3 2 1 한 번 더. 예, 만 engage. 쭉쭉 가, 쭉쭉 가, 쭉쭉 가. 밀어, 밀어. South push, full push, full push. 이 파티 south로, 이 파티 south로 3 2 1. 디마 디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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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
Dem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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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mon.
디펜 디펜 디펜. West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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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west로 밀어, west로 밀어, west로 밀어. 업무 heal up, 업무 heal up. West로 밀어. 왕관 찾고, 왕관 찾고 west 밀어. 쭉 밀어, 쭉 밀어. 5초 뒤에, 5초 뒤에 1파티 5초 뒤에 왕관 봐요. West 깊게, 2파티 west 깊게. 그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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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아. West 깊게, west 깊게 와요. 일단 5초 뒤에 west inside 왕관에 3 2 1 왕관에. 자, 2파티 바로 왕관에 3 2 1. West 밀어, west 밀어, west 밀어, west 밀어.
예, 시너지 나와요.
West 밀어, west 밀어, west 밀어.
East east 시너지 나와요.
확인 확인, east 확인, east 확인, east 확인, 확인.
스크린 이 스크린.
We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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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west pull back, west pull back.
디마 있어요, 디마 있어.
West pull back, west pull back, west pull back. East 콜게, east 콜게, east come, easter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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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astern.
네, 박았어요.
프로 카운터 3 2 east east 3 2 1 앞에.
박았어, 박았어.
자, 이 파티 왕관에 3 2 1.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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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East로 밀어. East full push, east full push, east full push, east full push, east full push. 디펜 준비하고 east full push, 디펜 준비하고 east full push, east full push, east full push. 디펜 준비하고 east full push, east full push, east full push.
Left on.
자, 왕관 보고, 왕관 보고. 왕관 앞에 shallow north 3 2 1 왕관에 shallow.
얘네 mount up 했어, mount up 했어, mount up 했어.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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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올라, 쭉 올라, 쭉 올라, 쭉 올라. 이 파티 문 넘어서 over the wall 3 2 1. 디펜 준비, 디펜 준비, 디펜 준비, 디펜 준비, 디펜 준비, 디펜 준비. South south 빠져, south 빠져, south 빠져, south 빠져, south 빠져, south 빠져.
안 들어왔어. 안 들어왔어.
퍼져, 퍼져. Hold, hold, spread, hold, spread, hold, spread, hold, spread, hold.
들어온다, 들어온다, 들어온다.
Spread, hold, spread, hold. 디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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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
그아 털었어. 그아 털었어.
3 2 1. 이 파티만 north east go go go. Shallow, shallow, shallow.
Demon 준비, demon 준비.
자, 이 파티 문에다가 3 2 1. 예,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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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pread, spread. 디펜 준비, 디펜 준비. Hold, spread. 쟤네 8초 뒤에 deal 들어온다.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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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생존기 있는 사람 앞으로, 없는 사람 뒤로 빠지시고 hold, hold, hold.
이거 디펜 하나 다른 출구로 돌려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오케이, 가 비건님 east로, south east로. 비건님 east로, 살리님 south west로. 비건님 south east로, 살리님 north west로.
네.
우리 안 들어와, 안 들어와.
얘네 mount up 했어, mount up 했어.
네, 안 들어와, 안 들어와, 안 들어와, 안 들어와, 안 들어와.
Over the wall 조심.
Inside 신발 쓰고 쭉 들어. 신발 쓰고 full push 디펜 동시, 디펜 동시, 디펜 동시. Full push.
North east 디마드 있어요.
왕관에 3 2 1 inside.
디마, Over the wall 조심.
Over the wall 조심, over the wall 조심. 디펜 준비하고 inside 똑같이. 문 치고, 문 치고. 우리 문 없다. 뒤로 빠져봐, 뒤로 빠져봐, 뒤로 빠져봐, 뒤로 빠져봐, 뒤로 빠져봐, 뒤로 빠져봐, 뒤로 빠져봐. 여 왕관에 길 저거 잡아줘. 왕관에 Heal up하고, heal up하고.
Over the wall 계속 조심해.
우리 west에 붙어봐, 붙어봐. North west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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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rth west 올라. NW 올라, NW, NW, NW 올라오고, NW 올라오고, NW 올라오고. 문 조심, 디펜 준비하고, 디펜 준비하고.
병사가 쳐요. 뒤에 KS 뒤에 우리 뒷방.
도어를 계속 깔아줘요. 오케이, 뒷방, 뒷방 고개 들어, 고개 들어.
우리
South east, south 고개 들어, south east 고개 들어, south east 고개 들어.
South east. 지금 다시 빼요.
South 고개 들어. 여러분 올라와, 전부 올라와, 전부 올라와, 전부 올라와.
North east 와요.
자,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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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allow shallow 디펜 shallow.
들어와,
그아 털었어, 그아 털었어, 그아 털었어.
3 2 왕관에, 왕관에 3 2 1. 깊게 들어와, 깊게 들어와.
Demon 준비, demon 준비.
이 파티 south, 이 파티 south 3 2 1. 이 파티 south에 치고 NW 올라와, NW 치고 NW push, push ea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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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ush east push.
고맙다.
쫄지 말고 east push, east push. Inside 보면서, inside 보면서 inside 퍼주고, inside 퍼주고.
지원가 한번 털게요. 지원가 털었어.
Push. Demon 준비, 디펜 준비, 디펜 준비, 디펜 준비, 디펜 준비. South west 봐주고, South west 봐주고, south west 봐주고.
우리 뒤에 박혔어. 뒤에 박혔어.
South west 고개 돌려, south west 고개 돌려, south west 고개 돌리고, south west 고개 돌려, south west 깊게 와, south west 깊게 와.
제가 NE flank 볼게요.
Inside 때려보세요. Inside. 자, 앞에 South
우리 castle 문 밖으로 나가.
NE 들어온다, NE 들어온다.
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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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개 돌려, NE 고개 돌려, NE 고개 돌려. NE 마딩게지 3 2 1 때려. 잡고 S W S W S W S W S W
뒤에 볼게요.
저 NE 볼게요.
S W N W N W N W N W N W N W go N W N W go N W go N W go. 이 파티 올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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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파티 올라와.
에파 너가 NE 봐. 내가 본대 볼게.
네네네.
자, 나눠서 south west 봐주고 south east 봐주고. 자, 올라온다.
뒤에 본 heavy 뒤에 보는 중.
이 파티, 이 파티 왕관 east로 3 2 1. 이 파티 east.
디펜 준비, 디펜 준비.
자, 1파티 1파티 디펜, 디펜 동시, 1파티 디펜 동시 east로 south east로 3 2 1 깊게. 자, 안에 들어와서 inside 디펜 준비하고 heal up, heal up, heal up.
얘네 step up 한다, step up 한다. NE 봐야 돼, NE 봐야 돼.
디펜 준비, 디펜 준비, NE 준비, 디펜 준비. 자, 1파티 cool.
NW blessing.
13초 뒤에 본다. 13초 뒤에. 디펜 준비, 디펜 준비. 주디 깔아놨어. 디펜 준비. 자, inside 봐, inside, inside, inside. 8초 뒤에 디펜.
Dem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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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mon.
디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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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 자, south east 왕관에 shallow 3 2 1 shallow. 이 파티 east 깊게 3 2 1.
South east Blood Roach 들어와요.
자,
NE 봐줘야 돼, NE 봐줘야 돼.
South east.
S W S pull back, S 쭉 back, S 쭉 back, 쭉 back, S
Another, another.
얘네 머리 돌렸어, 머리 돌렸어. 디펜 준비, 디펜 준비. 그아 썼어, 그아 썼어.
North east hound 내려와요.
South east 나와, south east 나와, south 나와, 사이 나와, 사이 나와, 사이 나와, 사이 나와, 사이 나와, 사이 나와. 디펜 준비, 디펜 준비.
베드로 껐어요. 베드로 껐어요.
디펜했어, 디펜했어요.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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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South로 나와. 문 밖으로 나와, 문 밖으로 나와, 문 밖으로 나와, 문 밖으로 나와, 문 밖으로 나와. 그냥 나와, 문 밖으로 나와. 큐 떠가지마. 문 밖으로 나와. Heal up 해지마. 뒷라인 버리지 말고 heal up 해주면서 쭉 나와, 쭉 나와, 쭉 나와, 쭉 나와, 쭉 나와. 여기서 hold, hold, hold. 라인 잡고 north east 라인 잡고 hold, hold, hold.
얘 다 안으로 들어간다. 안으로 들어간다.
네.
안으로 들어간다.
정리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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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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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리.
오케이 오케이.
이 파티 3명? 파균 이 파티 몇 명?
이 파티 2명 die.
오케이. 나머지 regroup 해서 오시고
지금 하운즈 29레벨. 하운즈 29레벨.
여러분 왕관 봐요, 왕관. 또 보라색 따라가지 말고 왕관 봐요, 왕관. 보라색 따라가지 말고 왕관, 왕관. Hold, hold, hold. Over the wall 조심. South에서 나와, south에서 나와.
하운즈 29레벨.
Hold.
계속 KS 29레벨이에요.
괜찮아요. 정리합시다, 정리, 정리. 목 잡아줘. 우리 배마 어디 갔어? 여기 있구나.
배마 한번 다운.
저 mount up에서 안에 한번 들어갔다 올게요.
아, 안 받아요, 안 받아요, 안 받아요.
아, 오케이, 안 볼게, 안 볼게.
연합 보고 있어요.
아, mount 다시 타주시면 돼요.
이 새끼 잡아.
Healer, healer, healer.
왕관 보세요, 왕관 보세요, 왕관 보세요. 보라색 따라가지 마, 여러분. 보라색 따라가지
안에 싸우고 있어요 지금.
올라오세요, 올라오세요.
지금 하운즈랑
왕관 보세요, 왕관 보세요.
왕관만 보고 있습니다.
하운즈랑 컷으로 싸우는 중.
네.
홀란 34레벨.
하운즈 내려온다. 하운즈 내려온다.
오케이, 오케이.
하운즈가 털려서 내려온 중.
화코 좀 찾아봐. 화코 어딨어? 화코.
화코 밑에 저기 골뱅이 치는 사람.
South west
골뱅이 치고 있어.
하운즈 Mount에서 도망가요 지금.
South east.
지금 얘네 south east로 다 나간다. South east로 다 나간다.
South east. South east 대기, south east 대기, south east 대기.
예, south east로 다 나와 지금. 문 열고 다 나온다.
3, 2, 1.
Northwest 하나 더 내려와요. Northwest.
야, 됐다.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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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올라와. 올라와. North east 올라와. North east 올라와.
North east call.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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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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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Sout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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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uth.
사베.
South, step up, step up, step up.
라인 너무 길다.
꼬리 빨리 따라와주세요.
신발 쓰세요, 신발.
거마 합류 중.
자, 지금 카운터 깊게 north 3 2 1. 지금 north로, north로, north 깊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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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깊게.
컷으로 34레벨.
자, 2파티 north east 3 2 1 깊게. Full push demon kill 준비하고 full 디펜 준비하고 full push 들어갈 준비. East, east 올라가. 밀어, east 밀어, east 밀어, east 밀어.
들어와요, 들어와.
들어와요, 들어와요, 들어와요.
Demon, demon, demon.
자, north east, north east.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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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1파티 해준다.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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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North east 밀어, 밀어, 밀어.
디펜 준비, 디펜 준비.
5초 뒤에, 5초 뒤에, 5초 뒤에.
들어온다.
왕관 보고 2, 1 north east 깊게 1파티.
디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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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
자, south east back, pull back, pull back, pull back, south east pull back, south east pull back, south east pull back, south east pull back,
들어오는 거 큐타 좀 쳐줘.
South east pull back, pull back, pull back, pull back. 문 밖으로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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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 밖으로 나가.
저희 저 뭐야 여기 해골이 우리 저겁니다. 화코. 자, north 꼬리 노 꼬리 south west로 꼬리 south west로.
시체 loot 좀 해요. Loot 되는 분.
얘네 내려온다, 내려온다, 내려온다.
왕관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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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uth west로 왕관바 왕관바 south west로 왕관바 왕관바 south west로 꼬리 south west 두고.
뭐야? 아, 접근 거부됐다. 아이고.
자, 우리 들어간다 들어간다 우리 들어간다.
내려와요, 내려와요, 내려와요.
5, 3, 2, 1. North 깊게 north 깊게.
접근이 거부됐는데.
받고 2파티 north 깊게 3, 2, 1. 받고 south west 받고 south
Brawl 들어왔어. Inside brawl, inside brawl.
South west 나가 south west 나가 south west 나가 문클릭에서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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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클릭에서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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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uth west 나가 나가 전체 나가 전체 나가 south로 쭉 나가 south로 쭉 나가.
문 클릭해, 문 클릭해.
South로 쭉쭉쭉.
문클릭 문클릭.
문클릭 south 쭉 나가.
Healer care, healer care.
South 쭉 나와 쭉 나와 쭉 나와 south 쭉 나와 south 쭉 나와 쭉 나와 쭉 나와 그냥 쭉 내려와 쭉 내려와 뒤도 보지 말고 쭉 내려와.
죽었다. 문 클릭이 안 돼.
쭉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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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내려와. 신발 쓰고 다 내려와 신발 쓰고 다 내려와 신발 쓰고 다 내려와 신발 쓰고 다 내려와.
클릭이 안 돼.
신발 쓰고 다 내려와 신발 쓰고 다 내려와 다 내려와. Mount 탈 수 있는 사람 타고 쭉 내려가 쭉 내려가. 몬스터 피해서 mount 탈 수 있는 사람 타고 쭉 내려가 쭉 내려가 쭉 내려가 쭉 내려가 쭉 내려가. West 가서 west로 쭉 가요. West로 쭉 가서 mount 탈 수 있는 사람 타. 쭉 가, 쭉 가, 쭉쭉쭉쭉쭉.
Don't know.
저기 caller 다 die. 저쪽 caller 다 die.